안녕하세요. 잇점의 우디입니다. 오늘은 1막 6장 안정적인 펀드 찾기입니다. 지난 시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달부터 이제 투자 실전이 이제 진행이 되는 거고, 안정적인 펀드 찾기부터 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지지난주 제가 말씀드렸던 펀드 풍차 개념인데, 14개월에 한 번씩 42개월짜리 펀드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펀드를 어떻게 찾는지를 간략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금융을 들어가시면 되고요. 네이버 금융에서 펀드라는 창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펀드 보이시죠? 네, 펀드를 들어가시고 여기서 펀드 파인더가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작년까지 해외 투자를 많이 했었고, 아무래도 국내보다는 미국 쪽이 좀 더 활성화가 돼 있었기 때문에 해외 쪽으로 했었는데, 지금은 안정적인 거를 더 찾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국내와 해외를 투자 지역으로 잡고 유형과 테마명, 운용사는 전체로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지 않으면 전체가 되고요. 그리고 설정액은 5천억 이상, 아무래도 큰 규모의 설정액은 조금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수수료는 낼 수 없죠. 네, 환매 수수료, 설치 수수료 없는 총 보수가 1% 미만인 펀드를 찾아줘 라고 이제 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수익률은 1년 순으로 해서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81건이고 그 중에서 제가 10% 이상 수익을 내려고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11개 중에서 또 보수가 1% 미만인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중에서 또 운용 보수가 제일 낮은 NH 아문디 하나로 200 증권 상장 지수 투자 신탁을 보겠습니다. 국내 코스피에 있는 상위 20% 기업이 이제 대부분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는 완전 주식형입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또 보는 게 BM 민감도 1 미만인 경우는 시장 수익률보다 둔감하게 움직임, 그래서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다 라고 해서 1 미만인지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으로 보는 게 샤프 ratio. 이것도 샤프 지수가 높을수록 투자 성과가 성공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유형 평균 대비해서 높은지, 근데 얘는 3년 5년은 낮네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여기서 저는 팽 당합니다. 다른 상품을 보는 거죠. 네, 그리고 하나 더 보는 게 젠센스 알파가 클수록 성공적인 투자 성과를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얘도 유형 평균 대비해서 높은 거를 선택을 합니다. 얘 같은 경우는 젠센스 알파도 낮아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선택을 안 하죠, 이런 상품은. 그래서 다음으로 뭐 운용 보수가 높은 하나를 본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해서 펀드를 찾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설정액을 다 이제 클릭을 해서 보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 달에 뭐 14개월에 한 번씩 보는데 뭐 이틀에 1시간씩 해서 2시간만 투자하시면 찾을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1개월 마이너스인 거 빼고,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렸던 BM 민감도, 샤프 ratio, 젠센스 알파를 보고서 내 기준에 부합하는 상품이 있으면 그 상품을 이제 펀드 풍차에 실어 보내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거를 또 활용하는 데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개인연금 펀드, 저축에서 이제 펀드로 작년에 바꿨는데, 작년부터 계속 사람들한테 보여주는데 한 열에 한 두 분 정도만 들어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 수익률은 아니지만 현재는 뭐 코로나 때문에 그래도 한 10% 이상의 수익률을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펀드를 활용할 수 있는 게 자녀 적금을 이제 저도 이제 펀드로 변경을 했고요. 개인연금 저축도 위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펀드로 바꿔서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DB 같은 경우도 DC로 한 1년 정도, 1년 반 정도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DB형보다는 좀 더 수익률이 좋게 퇴직금이 이제 형성이 됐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간 내서 하루에 1시간, 이틀에 2시간 그렇게 해서 투자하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이 잘 돼 있어서 이렇게 펀드 찾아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고, 만약에 뭐 자문이 필요하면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